나오잖아.
방법이 없어요.
보니까 내가 봤을 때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이렇게 좀 너무 재촉하고 쪼고 초조해하면 남자들 마음이 좀 떠나는 게 있으니까 좀 지혜롭게 해야 되는데 너무 팠어 지금.
맞아요. 네.
너무 예, 너무 정면 돌파를 하니까 괜히 의심만 받고 이러면 나중에
본인도 막 이렇게 정리가 안 될 거예요, 이제.
이러면 나중에 이 물증 잡기 전에는 이거 못 잡아요. 이 심증이 지금 예, 이미 약점으로 잡혔기 때문에.
맞아.
얼마나 사랑하시나 모르겠네.
그거 우리 한번 그러면 3부에서
얘가 아니면 죽을 것 같지만 않다면 내버려 두지.
봐야지.
네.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시는지 또 여러분 의견도 접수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SBS Love FM.
Love FM.
중고차 사고 싶을 때, 중고차 팔고 싶을 때, 성능 전담 비교 견적 인터넷 중고차 그 시장.
검색창에 카피알.
대한민국 중고차 큰 시장.
천호식품 김영식 회장입니다. 진하게 농축하여 만든 산수유. 남자한테 참 좋은데, 남자한테 정말 좋은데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을까요?
산수유가 궁금하십니까? 지금 전화로 문의하십시오. 080-789-1500 1500 산수유천 프리미엄.
와, 손님 많네. 김 사장, 육개장 부대찌개 그 맛의 비밀이 뭐야?
비밀은 무슨?
아이고, 나한테만 살짝.
영미 고추맛기름. 톡 쏘고 매콤한 맛 나는 데는 그만이야.
아, 영미 고추맛 기름?
40년 식용유의 명가.
영미산업의 영미 고추맛 기름이다, 이거지?
103.5MHz SBS 러브 FM입니다.
석봉아, 불을 끄거라.
예.
그럼 난 하이라이프로 인생보험을 들 테니 넌 하이카로 자동차 보험을 들거라.
예?
내 차는 하이카, 내 인생은 하이라이프. 현대해상이 1시 30분을 알려드립니다.
NH생명, NH화재와 함께하는 SBS 생활정보입니다.
현재 서울의 기온은 영하 4도로 어제 낮보다 10도가량이 낮습니다. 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현재 체감온도 영하 10도 안팎인데요. 이번 주에는 일요일 낮부터 점차 풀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시간에 펀드를 선택할 때 주의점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어느 지역과 무슨 종목에 투자하는지 알아야 하는데요. 펀드 운용사는 과거 실적과 주력 상품을 참고해서 고르기 때문에 현재 수탁고의 규모와 과거 수익률, 또 재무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또 펀드 매니저도 중요한데요. 과거 운용한 상품부터 현재 운용하는 펀드가 몇 개인지 살펴보고 펀드 매니저가 계속해서 바뀐 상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슬이었습니다.
Your Only One Insurance, NH생명, NH화재와 함께하는 SBS 생활정보였습니다.
이어서 정선희의 러브FM 3부가 방송됩니다. 103.5MHz SBS 러브FM입니다.
두근거리는 즐거운 방송이 여기에 행복한 오후에 들어요. 휴식 같은 방송 작은 안식처가 되죠. 우리 일상 속에 서로 살아가는 얘기들 모두 즐겨요. 정선희와 함께 하는 러브 FM.
네, 정선희 러브FM, 그 여자 징징 그 남자 버럭, 우리 이수영 씨, 엠블랙의 지오, 그리고 미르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첫 번째 사연을 들으시고 또 분기탱천하셨네요.
네.
많은 분들이. 허수민 씨가. 그 남자 분명 희수라는 여자와 사귀고 있는 게입니다. 분명해요.
분명해요, 분명해요.
심증이 또 있으시고.
네.
그리고 김옥진 씨가 또 사연 주셨네요. 미르 씨가 좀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네. 남자는 관심 없는 여자랑 극장 절대 안 가요.
그러면,
맞아.
남친 핸드폰 문자 확인해보세요. 만약 숨기거나 안 보여주면 100%입니다.
맞던가.
네.
이런 이제 청취자 의견이 접수될수록 지호군도 자기 의견을 이제 굳혔어요.
예.
초반의 내용과 전혀 다른 <laughs> 반대 의견으로.
네. 좋습니다. 따뜻한 프로그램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고 나서는 네, 그냥 제 생각대로 네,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럼요.
예.
아유, 그 생각대로 진정성이 최고죠.
네.
예. 자, 김혜령 씨가 이미 맘 떠난 남자는 안 잡는 게 좋을 듯 싶은데 내 친구를 만난다는 건 이미 남자 맘 떠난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예. 그 혹자는 아니 그냥 또 뭐 아무런 생각 없이 가족처럼 동성처럼 그렇게 하는 건데 그런 색안경으로 볼 필요가 있겠나 싶겠지만 통계적으로 미루어 봐서 예, 요런 액션.
네. 그렇습니다. 동성을 만나지 왜 이성을 만나서 동성처럼 지내요?
그쵸.
그렇죠.
예, 그쵸.
네.
상담해주고 막 이런 것들이 발전이 되더라고요.
네.
예. 아, 그리고 7237님이, 간증 사연 주셨네요.
제 친구도 전 남친이 친구의 친구와 결혼해 살고 있는데 연락 안 하고 살아요.
와.
긴장하세요.
와.
와, 진짜 싫겠다.
이거거든요.
진짜.
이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는 좀 오싹하지만 남녀관계라는 게 형태가 없어서 어떻게
예.
그렇죠.
예.
어떤 식으로 뻗어나갈지 모르잖아요.
예.
예. 만약에 본인들이 이런 상황이라면 일단은 이수영 씨는 어떻게 하시겠어요?
저는
이제 확실한 증거는 없어요. 그냥 느낌이 그런 거예요. 그리고 막 친구가 이렇게 제보도 해줬어요, 주변에서.
뭐 증거고 뭐고 필요 없습니다.
<laughs> 예.
이미 이 아이는 저와 한 70시간의 상담 끝에 예, 유명을 달리했을 거예요.
예, 예.
예. 예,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삶을 포기하자.
<laughs> 예, 예. 예, 예.
이런 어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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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는 이미 밀려 있고요.
그러니까 어디로 떠났겠죠? 예, 짐을 쌌을 거예요.
예, 예, 이미 본인 스스로 예, 불교 쪽으로 귀의하겠다며 예, 독실한 크리스찬인데 예, 보내고 말죠.
두피가 횡하게. 네. 자가삭발. 예, 예. 네네. 세상을 등지는.
네.
그렇죠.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조금 이렇게 공격적이고 좀 내 남자를 지켜야겠다라는 호전적인 성향이 강한 여자분들은 친구를 불러서 정리를 하죠.
네.
예. 남자들 같은 경우는 어떠세요? 미르가 만약에 이런 경우라면
네. 저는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우리 미르는 연애 경험은 없는데 이렇게 지저분한 경험이 많아.
네. 네. 아니, 지호 형도, 아니요.
어? 연애는 안 해봤대 내가 뭐 이렇게 지저분한 사랑과
아니요.
아바타가 그렇게 했나 보다.
전쟁이야 삶이.
지호 형도 알겠는데, 저는 여자 쪽에서 이런 걸 하다 저한테 걸린 적이 있었어요.
예. 예. 아, 우리 지난주에 미르 또 뭐 하나 있었지 않아요?
네.
네.
근데 진짜 저는 이런 일이 있으면 멤버들 다 말하는데, 멤버들이 그 여자분을 가만 안 두겠다 했는데, 제가 놔둬라.
예. 아.
어쩌겠냐. 서로 좋다는데 어떡하냐.
어머, 진짜?
했는데 그 친구가 바로 제 옆에 진짜 완전 그 제 옆에 있는 친구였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아.
진짜 옆에 있는 친구.
예.
옆에.
네.
예, 근데,
당신?
네, 저 같은 지금 이런 거리.
네?
예, 예.
예, 근데 저도 몰랐는데 그 남자가 어느 날 저한테, 아, 일로 와보라고.
진짜. 응.
그래서 목걸이랑 막 이렇게 커플 목걸이랑 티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얘 여자친구 있나 보다 하는 생각이 그냥, 어이구, 이쁘네. 야, 잘 어울리겠다 했는데, 알고 보니 제 그 여자친구였던 거예요.
야, 그 여자 대박이다.
<laughs> 그래서 제가 처음에 솔직히 너무 열이 받았어요.
대박. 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 화낼 일은 아니더라고요.
아니,
화낼 일이죠.
왜요? 왜요?
아니, 화내봤자 저만 구차해지는 거잖아요.
그럼 어떤 일에 화를 내세요, 주로?
<laughs> 아, 뭐 제 앞에서 막 생리현상을 막 한다거나.
<laughs> 아, 그건 못 봐주겠지만,
예. 아니, 근데, <laughs>
눈 맞은 건 괜찮다.
여자친구가 내 친구랑 목걸이 나누고 이거는 화가 안 나요?
제가 생각을 계속 해봤는데, 제 구차해지는 거예요.
예. 아, 자존심 상했구나.
예, 이미 서로 좋다는데 어떡해요. 그래서 집에 가서 많이 울었죠.
그러니까 화가 너무 나서 그 고비를 뛰어넘긴 거지, 자기는.
네, 한계 넘어서 진짜, 아.
근데 미르 착하다.
네, 착해요. 진짜 착해요.
예, 진짜 착하다.
네.
우리 같았으면 벌써, 큰일 났지.
그래도 그거 나중에 상처로 폭발할지도 모르니까.
트라우마로 마음속에서 곪아 있다가 나중에 애만 여자 잡지 말고
어느 날. 맞아.
아, 그럼.
스트레스 풀어요, 어디 가서. 산이라도 타든지.
음.
이렇게 착한 사람이 나중에 골병나.
그렇지.
네.
네, 집에서 혼자 많이 울었습니다.
그지, 그지. 뭐 종이 찍기라도 해.
종이치기 좋다.
풀어야지. 우리 미르 안 되겠다. 우리 나중에 미르가 스테이지 위에서 갑자기 뛰쳐나가면 어떡해요. 지오는 어때요? 지오는 이런 케이스라면 어떤 반응을 보일 것 같아요?
정말 이 사람들은 묶어가지고 간지럼을 태워야 됩니다.
네.
간지럼.
우리 지오가 묶는 거에서 살짝 겁이 났어.
네.
자기가 뱉어놓고.
그래서 간지럼으로
네.
아이돌로 마무리하네.
그 손을.
<laughs> 간지러울 때.
아니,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특이한 친구네.
모든 고문의 끝은 간지럼이다.
어.